호흡기관의 건강을 관리하고 강화하기 위해 하는 운동이 있다고 합니다. 바로 호흡운동기구를 이용한 방법이라는데요. 어떻게 호흡운동을 하는지 알아볼까요? 우선 기구 본체에 오백 밀리리터 식음용 물을 부은 후 기구 손잡이에 점으로 표시된 세 개의 온도 설정 버튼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. 그 다음 입이나 코를 호흡 조절기에 갖다 댄 후 저항 설정 링을 돌려 호흡 저항을 조정하는데요. 가장 낮은 저항에서 시작해 호흡력을 강화함에 따라 점차적으로 저항력을 증가시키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
제가 일주일에 네 번 정도 약 두 달간 사용을 해봤는데요. 처음에는 호흡하는 힘이 약해서 영 단계에서 들숨 날숨을 다섯 번 이상 하기 힘들었거든요. 지금은 꾸준히 연습을 해서 이 일 단계에서도 열 번씩 세 세트를 할 수 있어요. 폐활량이 좋아져서 그런지 계단 오르기에도 편하고 알레르기 비염으로도 고생을 했었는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간편하게 호흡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호흡운동 기구. 현재 폴란드에서 생산되고 있으며 유럽을 시작으로 전 세계 시장에 선보이고 있다는데요.